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제 아들이 K리그, 이피엘 정말 좋아하는데요. 동시에 EA 스포츠에서 발매되는 피파 FC 이십사 역시 정말 좋아해서 가장 많이 즐기는 게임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구월 이십칠일 한글 해설로 발매를 앞두고 있는 EA 스포츠 FC 이십오와 관련해서
벨링엄 던졌습니다. 자, 지금 찬스죠. 들어가나요? 골! 들어갔어요.
홍보 영상들이 공식 채널에 업데이트되고 있는데요. 최근 이에이에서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십삼일 사이에 영상을 시청을 하면 FC 이십사 얼티밋 팀으로 보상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어떻게 이벤트 참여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자, 우선 EA스포츠 FC 이십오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자, 이벤트 내용을 보면은 유튜브에서 EA스포츠 FC 이십오 심층 분석을 통해 EA스포츠 FC 이십사 얼티밋 팀에서 보상을 받으세요 라고 나오고요. 보시면 칠월달에 영상 두 개, 그리고 팔월달에 영상 두 개가 올라오는데, 이 그 영상 업데이트 관련된 정확한 일정은 그 트위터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팔월 십삼일까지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칠월 이십사일에서 팔월 십삼일 사이에 영상이 네 개가 업데이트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아래쪽에 EA스포츠 에프씨 유튜브 공식 채널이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이렇게 보시면 공식 게임 플레이 심층 분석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어, 사 분 삼십 초 분량의 영상이 한 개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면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지, 자, 보시면은 삼 분 이상 시청을 하면 EA스포츠 FC 이십사 얼티밋 팀 프리미어 골드 선수팩 한 개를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위 심층 분석 목표를 네 번 모두 완료하면 EA스포츠 FC 이십사 얼티밋 팀용 드래프트 토큰 한 개를 받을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뭐 아무튼 이게 보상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보다는 이 에프씨 이십사를 더 많이 하는 제 아들이 훨씬 더 이 혜택을 잘 알 것 같아요. 자, 우선 방법은 간단합니다. 유튜브와 EA 계정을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연결한 계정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는 네 개의 영상을 삼 분 이상 각각 다 보시면 바로 프리미엄 골드 선수팩을 획득을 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자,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을 해가지고 받는 프리미엄 골드 선수팩이라든가 다양한 드래프트 토큰 한 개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유튜브에 가입이 된 이메일로 아마 추후에 그 코드가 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와 EA 계정을 연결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방법인데요. 자, 우선 유튜브 설정에서 그 유튜브 계정이랑 그리고 EA 계정이랑 연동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연결된 앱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자, 이걸 클릭을 하면 지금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자, 여기 세 번째 보시면 이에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계정을 연결하고 승인된 이벤트 및 동영상을 시청해서 인게임 리워드 당첨 기회를 잡으세요 라고 나오는데, 자, 저는 지금 이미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결이 안 되신 분들은 자, 이걸 눌러 가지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유튜브 계정이랑 EA 계정이랑 같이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벤트가 다 끝난 다음에 연결 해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또 연결 해제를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계정이랑 연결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FC 이십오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공식 플레이 심층 분석이라고 있는데, 자, 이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간은 사 분 삼십 초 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영상 하나를 쭉 다 보시면 자동적으로 삼 분 이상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이번 에프씨 이십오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전술과 더욱 뜨거워진 매치 데이를 느껴보시죠.
어, 새롭게 추가되는 에프씨 이십오의 새로운 기능을 한국어 음성으로 자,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편하게 영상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클럽의 승리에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의 전술에 가장 큰 혁신을 가져올 에프씨 아이큐를 소개합니다.
자, 영상 또 보시면 이렇게 손흥민도 잠깐 또 뒷모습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에프씨 아이큐는 플레이어가 팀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설계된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삼 분 이상 영상을 시청을 했다라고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팔월 중순까지 총 네 개의 동영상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각 동영상마다 삼 분 이상 시청을 하면 이벤트에 자동적으로 참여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에프씨에선 최고의 선수를 배치하는 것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원하는 전술에 잘 맞는 선수를
자, 그 외에는 이렇게 에프에이큐라고 해가지고 또 추가적인 그 쭉 그 질문사항들이 있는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내 계정에서 시청 보상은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나오는데, 시청 보상을 계정에 반영하는데 최대 이십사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청 보상을 획득하면 얼티밋 팀에서 관련 목표를 완료하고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자, 이제 이건 그 코드를 받은 다음에 FC 이십사 그 게임을 실행시키고 나서 거기서 얼티밋 팀에 들어가가지고 코드를 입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동영상 총 네 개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최대 그 팩 네 개가 제공이 되고 드래프트 토큰 한 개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총 다섯 개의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EA스포츠 FC 이십오 발매가 이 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뭐 EA스포츠 이십사 지금 현재 아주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걸 즐기시면서 또 기존에 즐겨왔던 분들은 얼티밋 팀 다양한 보상, 추가 혜택들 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